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응답이 되고 주님의 허락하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늘 은혜를 구합니다. 네, 받을 수 없는 자격 없는 우리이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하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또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용기를 얻을 수 있고 응답을 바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특별한 은혜를 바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 특별한 은혜는 언제 임하게 될까? 우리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 안식일에 대한 것이 반복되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시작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라고 말씀을 시작하면서 선지자에게 여전히 동일하게 말씀이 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변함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되돌아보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자체가 사실 하나님의 은혜가 처음부터 쉬 포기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우리는 비록 쉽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를 쉽게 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인생을 향한 그 포기를 쉽게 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또한 보게 됩니다. 사실은 너무나 완악하고 그 죄가 너무나 넘쳐나서 관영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고 또 그 말씀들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원하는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9절 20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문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이 누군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왕들만이 아니라 평민과 주민 모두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자들만 듣는 말씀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사람, 하나님의 백성 예외 없이 남녀노소 가르지 않고 다 들어야 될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자를 얘기하죠. 예루살렘의 문으로 들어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함이고 예배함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기 위함인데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에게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지위가 높건 낮건 남녀노소 누구나 얘기하시는 것을 보는데 그 이야기는 무엇냐면 다시 21절에 말씀하시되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라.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반복돼서 말하죠. 22절에 안식일에 짐을 내지 말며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는 은혜를 바라고 특별한 것을 바라는데, 그러면 내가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해야지 특별한 일을 할 것 같다, 해주실 것 같다. 내가 뭔가 거창하고 거대한 일을 하나님께 해야만 내가 특별한 어떤 무언가를 받을 것 같다. 이것이 아닌 겁니다. 앞에는 그렇게 진노하시고 분노하셔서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이신 걸 보지만, 그러나 또다시 잠잠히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모두에게 들을 수 있는, 그러면서 안식일 이야기는 과거 출애굽 때부터 계속 해오신 이야기였죠. 십계명을 주신 이야기는 출애굽기와 신명기 5장에 나오는데, 출애굽기 20장에도 그렇고 이전에 없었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시 예전처럼 동일하게 아주 평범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 특별한 은혜를 바라고 특별한 죄사함을 받고 무언가 많은 큰 복을 바라기 위해서 어떤 어마어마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상들에게 명령함과 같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쭉 해오던 이야기를 다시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은 뭐냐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니라는 말씀으로 22절에 끝이 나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니 사실은 오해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잘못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는 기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너무나 특별한 은혜를 바란다고 해서 거창한 헌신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었고 특별한 제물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사울의 이야기에서도 보지만 그 아각왕의 그 아말렉 종족의 특별한 제물을 아주 좋아 보이고 살쪄 보이고 기름지고 그 거창한 제물을 걷어서 그걸 하나님께 드려야지, 하나님 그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알지만 그것이 아니라 제사보다 순종을 원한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작은 것 하나에 순종하는 것이 그 특별한 은혜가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결국 다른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23절 말씀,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고 교훈을 받지 않았노라. 보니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었어요. 전과 동일합니다. 신명기 5장은 쉐마 들으라 했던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그냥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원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약속된 복을 이야기합니다. 또 말씀하죠. 안식일을 거룩히 하는 24절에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그 안식일, 김남주 목사님의 주일 성수라는 책에 보면 그 신명기와 출애굽기를 또 비교해서 보게 되는데, 신명기, 출애굽기는 그 하나님께서 그 동일하죠. 이 네 번째 계명만 다르네. 그러나 하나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아니기 때문에 거룩히 지키고, 하나는 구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신명기에서는 거룩히 지키고, 딱 그 차이밖에 없고 동일합니다. 다 같은데 딱 네 번째만. 그럼 결국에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네 번째 계명의 차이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살펴봐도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따르는 것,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파생된 것이 짐을 지고 오면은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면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은 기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관계를 사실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이에요. 그것은 그들에게 기본적으로 약속된 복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순종, 말씀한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그냥 말씀하셨던 그 교훈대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반대로요. 아주 작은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제 멋대로 안식일을 자기들의 날로 만들고자 했던 것이 짐을 지고 들어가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은 들리지 않았을까요? 본문에는 무엇이라고 하는지는 사실은 나와 있습니다. 특별한 것을 또한 얘기를 하지 않아요. 우리는 특별한 것을 원하고 기대하고 바라지만 하나님은 특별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24절에서부터 본문 26절 계속 보면은 안식일을 범해서 거룩히 하지 않은 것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예배였잖아요. 맞아요. 특별한 모든 것이 아니라 그냥 삶을 그렇게 잘 살고 그냥 예배를 평범하게 드린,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그들의 편의를 아니면 그들의 어떤 다른 목적을 통한 장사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짐을 지고 간다는 것은 그곳에서 짐을 풀여 장사한다는 것이었고, 그것이 실제로 안식일을 범한 자로서 구약에는 그 안식일을 범한 자를 돌로 친 경우가 있었습니다. 결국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낸 하나님은 아니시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 이 말씀만 하더라도 저들은 왜 안식일을 지키라는지를 알고 있고 왜 기본으로 돌아가는지를 아는데, 그럼 기본적인 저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자기들의 날로 삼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어떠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 속에서 교제를 이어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조용히 나와 예배하고 어떤 크고 작은 교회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드리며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에나 계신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다고 말씀하신 그분 앞에 특별한 무언가가 아니라 그냥 영과 진리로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이름으로 나가 예배하는 자들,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행여나 예배 안에서 우리가 다른 생각이나 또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던 모든 것이 있다면 오히려 그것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이 사실 특별한 은혜를 받는 비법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거대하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 분명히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성을 너희가 그러면 영원히 있을 것이다 라는 사실은 약속의 말씀합니다. 이 성은 25절 마지막에 그리하며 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원하는 그 번제, 희생, 소제, 유향, 감사 제물을 가져오려. 그러나 마지막 27절이 중요하죠. 그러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하지 아니하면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27절에 성문에 불을 놓는데 그 불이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제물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곳을 태우고 들어올 수 있는 문을 태워서 못 들어오게 하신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우선이 되는 안식일을 범할 때 이것이 바로 꺼지지 않는 엄한 벌로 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 성수나 예배가 구약과 같지는 않지만 그러나 마음과 본질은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 작은 것에 충성된 것은 거대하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주어진 작은 것에 충성하는 것이고 소자에게 냉수 하나 보는 것이고 갇힌 자를 돌보는 것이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그 작은 것 하나를 되돌아보고 충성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잠시 세상 것 내려놓을 수 있고 우리 주님 앞에 순종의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 특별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연약해서 우리의 뜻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만들어내고 또 그 무언가를 바라며 변하지 않는 나의 모습은 그대로 두고 세상이 변하고 상대 누군가가 변하기를 바라는 모습 속에 살진 않았는지 하나님 우리를 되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의 기본적인 마음과 태도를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진실되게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허락하신 은혜와 복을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 이탈되지 아니하며 아직도 하나님 모르는 자들도 하나님을 알며 그 놀라우신 은혜와 복을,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열방이 이제 전쟁과 기근과 아버지 하나님 테러와 그 모든 위협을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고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허락하신 권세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두려워하는 마음에 잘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위정자들과 세계 열방되게 도와주시고 이 귀한 생명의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오늘도 동행하심에 하나님이 지켜보호하시고 그 복음 전함의 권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이 지역과 이 사회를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사 모든 위험 속에서 그 어렵고 힘든 일에서 벗어나 우리 주님을 만나는 아버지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원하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위험 속에서 아직도 이 분단된 나라이지만 주의 은혜와 복음으로 아름다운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신들의 이념과 생각이 내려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아버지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상을 주의 아버지 은혜로 물들어가고 말씀으로 물들여질 수 있는 귀한 다음 세대들이 만들어지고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가 함께하는 아버지 하나님 거하는 모든 곳에 또 동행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에 그 아버지 하나님 직장에 아버지 일터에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사업장에 안전으로 함께하시고 그 가정에도 은혜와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음의 상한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께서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